VLLO 앱의 크로마키 기능을 활용해서 GIF 움직이는 움짤 있잖아요. GIF 파일에 크로마키 기술을 이렇게 콜라보 해가지고 움짤 스티커를 영상 속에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인스타그램 자주 하시죠? 인스타그램 스토리라는 기능을 아시나요? 스토리 기능은 24시간 동안만 사진이나 동영상이 유지되는 그런 기능이에요. 스토리 기능에 들어가 보시면은 인스타그램 내에서 다양한 GIF 움짤 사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GIF 글자라든지 움직이는 사진이랄지 다양하게 GIF의 그런 파일을 제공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거를 인스타그램 내에서만 사용할 수밖에 없는 그런 한계점이 있죠. 그렇지만 오늘 제가 알려드린 방법을 이용하시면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소장한 그런 영상이나 사진 위에 움직이는 글자나 움직이는 스티커를 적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인스타그램에 들어가셔서 스토리 만들기를 눌러주시고 자기 앨범에 있는 사진을 하나 가져옵니다. 어떤 사진을 가지고 오느냐? 그냥 녹색의 그런 배경에 사진을 하나 가져오세요. 폰 사이즈에 맞게 사진 크기를 조정을 해주세요. 그런 다음에 자기가 좋아하는 GIF를 찾습니다. 검색을 하시면은 hello, 그 다음에 subscribe, 구독해주세요, 좋아요 라는 그런 키워드를 입력하게 되면은 자기가 원하는 GIF 파일을 찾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찾아가지고 자기가 좋아하는 그런 GIF 파일을 그 녹색 사진 위에 서로 겹치지 않게 여러 개를 올려주십니다. 올려준 다음에 화면 녹화를 해주세요. 모든 스티커가 처음부터 끝까지 움직이는 화면을 다 담을 수 있게 좀 길게 화면 녹화 한 10초 정도면 충분할 것 같거든요. 그렇게 화면 녹화를 해주신 다음에 화면 녹화를 꺼주세요. 그러면 이제 VLLO 앱으로 갑니다. VLLO 앱에 자기가 원하는 사진이나 동영상을 로드해서 프로젝트를 생성해 줍니다. 그런 다음에 PIP 기능을 가서 화면 녹화했던 화면 녹화 영상을 불러와 주세요. 그런 다음에 이 부분에서는 이 GIF 스티커를 한번 사용해 보겠다 하면은 그 부분을 좌우, 그 다음에 아래, 위를 잘라주기를 해주세요. 해준 다음에 PIP 크로마키 기능을 적용해 주세요. 그러면 녹색 배경을 다 지워주시면은 자기가 좀 전에 인스타그램에서 가져왔던 GIF 스티커를 본인의 영상이나 사진 위에 움직이는 스티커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너무 좋죠. 구글링에서 GIF 파일을 굳이 찾지 않아도 인스타그램에는 충분하게 많은 GIF가 많으니까 원하는 것을 언제든지 한 파일에 이렇게 가져와서 이렇게 크로마키 기능을 활용해서 스티커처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